잡내 제거 거기서 다 손수하시고 기름기 하나 없이 육수 만들어서 이렇게 맑게 낸다 하시더라고. 어마어마하시대. 아, 이거는 정말 내공이 어마어마하네. 어마어마해.
아, 저 먹어도 됩니까 이제?
마음껏 드시죠. 마음껏 드시죠. 전골이라 자연스럽게 국물부터 일단 가실 것 같고.
갈비구나 진짜로.
근데 냄새는 아주 묘하게 감자탕 향이 조금 나는 것 같아. 그 느낌이.
아니 국물 맛이.
깻잎 들어가 있어서 감자탕 향이 확 날 거야.
그치, 깻잎 요 향 때문에. 쫄쫄하니 네. 맛있네.
아유. 아니 국물 맛이 되게 특이한데?
와, 나 기대된다.
시원합니다.
이게 뭐가 들어가서 이렇게 시원한 맛이 나지?
환장할 맛이지.
감칠맛이.
야, 이 감칠맛, 이게 새우젓을 간을 한 거니까.
그치, 새우젓 간에서.
약간 감자탕 맛도 나고 소고기 묵고 막 맛도 나고.
처음 먹어보는 맛이야.
저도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.
처음 먹어보는 맛이야.
네. 고깃국인데 그 단호박 단맛도 나고 새우젓 감칠맛도 나고.
응. 야, 이거.
우와.
아, 야. 되게 여러 가지 뭔가 맛이 나는 거지.
야, 이거 뭐지?
아, 이게 새우젓 때문에 확 감긴가 보다.
아니 국물 맛을 다른 음식으로 예를 못 들겠어.
네, 저도요.
그러니까 뭐 감자탕 같은 국물이야 이런 뭐 아니면 뭐 조개 국물 같은 거야 뭐 이렇게 예를 들어야 되는데 별로 데이터에 없는 맛이야.
맞아. 그렇지, 은은하고. 근접한 걸 따지자면 오래 푹 채소 많이 넣고 고기도 넣었다 뺐다 하고 끝까지 끓인 샤브샤브 국물이랑 비슷하긴 한데.
거기에다가 약간 새우젓을 한 것 같.
그 감칠맛이랑 짠기가 있고.
아.
야, 이거, 신기하다.
배추 단맛이 확 마지막에 은은해. 아. 고기에다가
요걸 국물 먹다가 고기 위에다가 이제 다진 고추 있잖아요, 청양고추.
아따.
그거랑 새우젓 올려가지고 먹으면 맛있답니다. 갈비 위에 새우젓을 올려 먹으면 참 맛있답니다, 일단. 네, 고추랑 새우젓.
그게 안에
야, 새우젓이 그냥 진짜 맛있다. 그냥 맛있어. 그냥 밥이랑 먹어요. 반찬이야, 반찬 거의.
요 새우젓을 얹어서 먹으라고 당부를 하셔가지고.
예. 또 고추를 좀 올려서.
아따.
아우, 너무 시원하다. 젓갈이 뭐 조금이라도 비리거나 이런 게 하나도 없어. 짭조름하니, 그지? 새우젓 맛있네, 엄청.
이 새우젓 이거 오래된 거는 약간 홍어 삭힌 거 같은 그 삭힌 맛이 난다.
쿰콤한 거.
홍어 삭힌 거 좋아하거나 이런 사람들 좋아하겠는데?
아, 좋아요.
나 좋아하거든 홍어 삭힌 거.
아.
야, 묘하지.
아, 쿰쿰한 거 맛 진짜 좋다. 진짜 너무 잘 어울려.
진짜 그렇지. 이 새우젓이 예술이다. 이 새우젓 완전 내 스타일인데, 이 삭힌 쿰쿰한 이게 삭힌 거 쿰쿰한 게 완전 내 스타일인데.
아, 완전 이 쿰쿰한 쪽을 좋아하시는구나.
그냥 새우젓 좀 많이 올려봐.
이게 새우젓이 많이 안 짜서 감칠맛만 촥 퍼지네. 아, 이런 새우젓 넣어서 먹기 쉽지 않아.
어우, 약간
미치겠다. 너 깜짝 놀란다.
이게 그래서
너무 맛있지?
처음에 이거 한번 이제
아니 나도 뭐 이것저것 돌아다니면서 많이 먹어봤다고 생각했는데 야 이런 건 처음 먹어보네.
고기 더 줄까?
일단 새우가 굉장히 신선해요. 얘가 어?
국물 맛이 특이한.
배에서 바로 내려가지고 그걸 그대로 갖다 그냥 담그신대.
아, 시원하다.
와, 이 새우젓이 진짜 요물이네. 이게 뭐야?
아, 이거 해장하러 왔다가 또 소주 먹는 것 같아요.
아이,
아, 소주 하나 주세요. 또 먹을 거야.
국물 맛 때문에 왔다가 고기 먹다 보면 또 이제 거기에다 소주 먹고.
이 안에 안주거리가 너무 많아.
나 처음으로 저런 사람들을 이해 못하게 됐어.
왜요?
물에 빠진 고기 안 먹는 사람들 있잖아.
아, 있어요. 아.
끓인 고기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.
맞아, 맞아.
덜어 있어요, 맞아.
근데 이거는 이렇게 해야 맛있는 것 같은데 이건.
우리 맨날 이거 구워 먹는 부위 아니야? 그 쪽갈비 요거.
네, 맞아요. 네, 갈비.
이건 물에다가 먹어야 맛있는 갈비인데.
어우, 야, 국물이 미쳤다.
근데 너무 프로그램이 너무 좋다.
<laughs> 노래하고.
응. 다른 데서 노래를 했다고 뭘 주진 않잖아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야, 이런 걸 주냐. 야, 이런 걸 주냐.
형님 방송 진짜 오래 하시지 않으셨어요?
형이 밥 주는데 처음인가 봐요.
이런 걸 주냐? 아, 근데 고기가 금방 떨어졌네. 고기만 좀 많이 좀 나와가지고 교회로 나와가지고 먹으면 좋지.
아유, 고맙습니다. 필요한 사람 이게 저처럼 시켜 드세요.
예?
좋아요.
뭐야?
왜?
저희 거 아니에요? 고기 저희 리필했는데 눈
오케이, 오케이. 미담 SNS 하나 올려주세요.
주세요.
예, 오케이.
올려드리겠습니다.
예. 제 거 양보하겠습니다.
접수.
근데 안에 있는 건더기를 이렇게 같이 이렇게 섞어 먹는 맛도 있습니다. 배추랑도 먹었다가 호박이랑도 먹었다가.
그러니까 어유 단호박이라 달달한 맛을 여기 얘가 책임지는 것 같아요, 배추랑.
이거는 가족 생각이 좀 난다.
<laughs> 그죠, 그죠.
요거는 와이프랑 애들이 먹을 것 같은데.
오. 네, 저도 와이프가 진짜 좋아하는 맛이에요. 이 슴슴한 음식.
그치, 그치.
근데 와이프가 좋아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면은 이게 어쩔 수 없이 생각이 나.
괜히 싸가게 되고.
야, 이건 무조건 가서 먹어야겠다, 이거.
아니 오랜만에 저기 뭐야 가족들이랑 나와가지고 교회로 나와가지고 먹으면 좋지.
아이고, 고맙습니다. 아, 진짜.
와, 이 갈비에 그리고 붙은 뼈도 맛있어요. 뼈도 맛있어.
뼈 먹었어.
예, 아, 내가 뼈가 부러져서 그런가? 예?
이 사장님이 갈비도 직접 다 떼다가 기름 손수 다 제거하고 잡내 제거 거기서 다 손수하시고 기름기 하나 없이 육수 만들어서 이렇게 맑게 낸다 하시더라고. 어마어마하시대.
차 석식에서 전원 먹방이 나오네.
아니다.
맛있다.
아,
어우, 씨.
맛있다. 아,
많이 무겁지가 않잖아요, 그치? 어.
기름지지 않고 이게 다 깔끔하게 들어가니까 이게 국물이.
아, 이건 근데 사실 그냥 바람 살랑 불고 가을 되고 뭐 아니 느닷없이 확 이게 생각날 때가 있어. 이게 신기해. 어.